람지 썬더가 되기 위해서 웅기조식 허공 답보 경공술! 더 이상 강해질 수가 없어. 환생이 답이야. 안녕하세요, 담바입니다. 다람쥐가 되어 황금 도토리를 얻어 환생하는 람쥐어웨이. 가벼운 건축 기능도 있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 시작이자 끝. 하늘에서 떨어진 다람쥐 등장! 이 다람쥐는 지금 배가 고파서 도토리를 찾으러 갑니다.
매우 배고파.
길을 가다 보니 거북이가 보이네요.
잠깐, 이거 거북이를 싸우는 건 아니겠지?
전투민족 한국에서 태어난 국산 다람쥐입니다. 다른 섬으로 가기 위해선 여기에 있는 다람쥐들의 부탁을 들어줘야 한다고 하네요. 마우스 좌클릭을 하면 위치를 알 수 있죠.
저기 있다. 근데 어떻게 올라가?
잘 찾아보지도 않고 마음만 급해서 길을 개척하는 거 보니 역시 한국 다람쥐입니다.
올라가지나? 혹시 수영도 가능해?
갑자기 딴 길로 빠지는 거 보니 성향이 피가 분명합니다.
오, 오, 수영도 가능해. 아, 근데 너무 느리다.
느린 걸 못 참는 거 보니 한국형 다람쥐가 맞습니다. 마야가 말하길 이곳은 다람쥐 쉼터. 명상을 통해서 새로운 아이템을 열 수가 있죠.
나는 나에게 너는 너이다.
마야가 부탁을 합니다. 황금 도토리를 찾아오라고. 이 게임은 이 황금 도토리를 찾는 게 목표인 게임입니다.
마탱.
황금 도토리를 다 찾아서 쉼터를 보고 나면 체력이 증가하죠. 이 섬 황금 도토리는 다 찾았으니 다음 섬으로 가볼까요?
그죠?
숲속 구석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불독이 쫓아와서 괴롭히기 때문이죠. 이 불독 집착이 심합니다. 쫓아낼 무기부터 만들도록 하죠.
어쩔 TV.
무기는 방귀탄입니다. 조약돌 5개와 버섯 조각 4개. 이제 불독은 무섭지 않지요.
끌어먹어야.
다음 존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도구들을 업그레이드 해줘야 됩니다. 도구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 로타랜드에게 집터를 사야 합니다.
집값 너무 비싸.
그래야 이렇게 제작을 할 수가 있죠. 겁없는 곡예사가 대포로 들어가라고 합니다.
네가 들어가.
들어가면 다음 존으로 가는 문이 열리죠.
어?
아, 이건 장난입니다. 다음 존으로 가는 문이 열리죠.
나 살아있는 거 맞아?
다음 존으로 가서 얻는 클립, 병뚜껑, 깡통고리로 용수철 신발과 행글라이더를 먼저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황금 도토리 찾기가 더 쉬워집니다. 마지막 관문입니다. 이 문은 쉽게 열 수 있어요. 높은 곳에 올라가서 용수철 신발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오, 개꿀.
성소에서 명상은 이런 돌기둥에서 하시면 되고, 황금 갈매기는 3번을 찾으셔야 됩니다.
나는 나에게 너는 너이다. 화나.
황금 도토리를 다 얻은 뒤에 왕 황금 도토리한테 가면 시작이자 끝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 게임은 혼자 하시는 것보다 같이 하는 걸 추천드리는 게임이에요. 같이 하시면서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